오늘은 바다를 그려보겠습니다. 바다를 전체 큰 종이에 그리지 않고 작은 한 부분을 그릴 거기 때문에 일단 네모나게 자리를 먼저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이 안에다가 바다의 한 부분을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바위가 있는데 바위의 위치를 먼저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고, 바위는 예전에 저희가 개체 연습을 했던 그 방법으로 그릴 거예요. 그래서 세 면을 표현해서 입체가 나도록 세 개의 면을 이렇게 그려줬고요. 밑에 부분에는 파도가 치는 느낌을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옅게 지금 파도가 들어갈 부분을 연하게 일단 표시를 먼저 할 거예요. 밑에 부분은 이렇게 파도가 치는 것처럼 이렇게 파도의 느낌으로 스케치를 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 파도의 부분은 흰색이기 때문에 물감을 칠하지 않고 하얗게 남겨 놓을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부분이 하얀 표현이 됩니다. 자, 바다도 이렇게 밑에 부분에 파도가 지나가는 자리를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살짝 명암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 뒤에서 철썩 치는 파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이렇게 풀을 할 때와 같은 느낌이죠. 윤곽선을 그려주고 윤곽선 바깥 부분을 명암을 살짝 칠해서 어둡다라는 표시를 해주시면 일단 기본적인 스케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바위가 들어가고 파도가 살짝 표시되고 뒤에 부분도 윤곽선으로 그리고 여기는 명암으로 또 위치를 살짝 표시해 주세요. 자, 먼저 우리가 전에 바위를 했던 회색 계열 기억나시죠? 회색 계열로 바위 부분부터 천천히 옅은 색부터 만드셔서 윗면을 밝게 해주세요. 아주 밝은 색으로 해주세요. 물은 아주 물감을 소량만 섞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또 조금 말랐을 때 한 두 가지 정도의 색깔로 윗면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옆면은 조금 처음부터 선명한 회색 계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서, 자, 이제 그때 우리 바위가 했던 식으로, 바위 했던 식으로 윤곽선 잡고 안을 채워주시는데, 이때 자세히 하실 점은 지금 파도가 있는 부분이 있지요. 파도가 있는 부분을 먼저 붓으로 윤곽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준 다음에 그 나머지 부분을 마르기 전에 채워주세요. 예, 바위 한 두 가지 정도의 색으로 이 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마르기 전에 방금 윤곽으로 표시한 부분 빼고 나머지를 칠해주시면 나중에 여기 밑에가 자연스러운 파도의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가실 때도 또 다른 회색 계열을 만들어서 먼저 윤곽을 잡아서 칠하면서 밑에 부분을 하실 때 파도에 아까 그리신 파도 그린 연필 윤곽선 부분을 붓으로 한번 표시하고 거기 안을 채워주세요. 예, 일단 이렇게 하면 밝고 어두운 게 좀 선명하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바다의 표현이 들어가는데, 바다는 파란 계열, 예전에 하셨던 그 색깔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옅은 이제 파란색부터 지금 샘플 그림을 보시면 하얗게 파도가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연필로 아까 그 부분을 살짝 표시를 해놨는데 하얀 부분은 그대로 남겨둬야지 나중에 파도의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모든 부분을 다 덮지 않고 하얀 부분은 남겨두고 이렇게 옅은 색부터 앞에서부터 뒤로 채워주는데, 칠해가는데 뒤로 갈수록 물을 좀 타서 더 멀어지는 느낌으로 옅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바위에 철썩 치는 것 같은 이 파도는 또 마찬가지로 파란 계열을 우리가 연필로 그린 이 윤곽선에다가 이렇게 먼저 물감으로 이렇게 윤곽선을 한번 그려준 다음에 이 윤곽선에 있는 물감이 마르기 전에 뒤쪽을 이렇게 이렇게 칠하면서 연결을 시켜주세요. 마르기 전에 이게 연결이 되어야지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윤곽선을 그리지 마시고 조금 하면서 또 연결하고 좀 하면서 연결하고 그렇게 천천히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좀 처음이라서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진하게 하지 마시고 이것도 여러 단계를 거쳐서 점점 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연하게 한번 하신 다음에 또 천천히 겹치실 거예요. 그리고 바다에 있는 파란 부분도 처음엔 옅은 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짙은 색깔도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지금 샘플을 보시면 여러 가지 바다의 색깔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리면서 천천히 다양한 색깔들이 바다에 들어갈 수 있도록 겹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다의 앞쪽이 좀 더 짙은 색들이 많이 나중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더 가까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천천히 진행을 해보시고 또 더 자세한 부분은 다음 편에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